대한민국 만세.
만세.
Traveling to Icon.
와, 유비소프트 켜져 있는 거 봐.
독일이다.
쟤네, 쟤네 빡세 보이는데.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괜찮아. 나는, 나는 기성 있게 플레이할 거야.
어, 바스다. 우리 이렇게 가는 거야?
유신님이 렌탱 하려나?
이렇게?
윈자 할 거, 라자? 윈, 윈, 윈자 맞잖아. 오케이.
바티에 나 뭐해? 나 안 해도 돼?
I will not let the fate that befell this place happen to my country. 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
어, 뭐지? 파라 buff가 좀 됐나? 좋아진 것 같은데?
파라 못 됐어요? 나 메르시 할까? 파라 있는데?
어,
파라, 파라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요, 저, 저 파라 할 줄 몰라요. 아, 할 줄 아는데 잘 못.
네?
근데 파라는 뭔가, 아, 뭔가 좀 손에 잘 안 맞더라고요.
이러면 아나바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나 바티? 아나? 야. <laughs>
겐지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 근데 그게 맞을까 모르겠다.
아, 있는 게 없는 게 다 틀렸다.
에코.
장전, 장전. 아이고.
별방 없는데. 바티 필이야, 바티 필이야.
불사뺀.
주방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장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쪽에. 나이스.
아나 수면 까.
시작해, 시작해.
어, 우리 바티.
주방 있어요? 주방 없어요?
아나 좋아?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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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바티 필인데?
야, 할아버지, 여기 할아버지. 어, 씨발!
아이고, 미안해.
바티 컷.
밀어, 밀어. 오른쪽 다 밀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밀었어, 밀었어.
라인부터. 오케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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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 잠깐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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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여긴 내 자리야.
네, 네.
나이스.
이게 뭐인데? 아이고.
아, 저 싸가지.
잠깐만, 잠깐만. 누구? 아이고. 이거 뽕 누구 줘? 그래, 알았어.
아, 게이지 달달하다. 내가 한번 막아줄게.
아이고, 우리 겐지.
또 괜찮아요.
에고, 에고 있나? 뒤에 바티, 뒤에 바티, 뒤에 바티.
아,
잠깐만, 바티 미안해. 안 보여. 나 이 삼 층 올라가야 돼?
바티, 바티.
아야!
아, 뭐, 화물, 아, 오케이.
이
응,
<laughs>
사람 그냥.
내가, 내가, 내가 일 등 할게.
나 그럼 여기, 여기 있으면 되지? 칼바티 준비하면 돼. 어, 오케이.
똥것만 맞아.
주방 빠지면 나 바로 감.
이거 운전 좀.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섹시해.
그, 그래, 그, 그, 그런 거, 그런 거 될 것 같은데?
나 떨어졌다, 미안.
야!
나
그런 거 될
가!
화물 밀게.
가, 가! 간다며.
예? 아니요, 아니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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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야 돼, 가야 돼.
예?
갈 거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불사 없어요?
얘네, 얘네 성에 많다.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막아도 되지 않을까?
쟤, 쟤네 셀방 빠져. 주방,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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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누웠어.
오케이.
아이, 아이.
이거 너무, 너무 궁각 보는 것 같은데? 그냥 가, 가야 되는데.
딱히 각 보, 보지도 않았는데. 어, 그래? 너무 산개해 있던데, 이게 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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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니, 죽어. 아이고.
어, 라인 기다렸다가 좀.
네.
쟤가 나 치잖아. 이거 성부터 먹자, 성부터 먹자, 성부터 먹자, 성부터 먹자.
아이고, 위도 잠깐만요.
보통
성북구, 이렇게.
난 일 층에 있어.
딜러도 살아야 돼요. 딜러 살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어딨어?
이거 이 층에서 들 박아봐. 이 층에서 그냥 들 박아봐.
뒤에, 뒤에 좀 봐줘요!
아, 미안.
아니야!
미안해. 잠깐만, 나, 나 이 층 올라가야 될 거야? 아, 나 큰일 났다. 미안해. 아이고.
아니, 나 이 층 가자고 했는데 왜 아무도 안... 성부터 먹자고 했는데.
저, 저 성에 있다가 객사했습니다. 저 아무도 안 나오길래.
이게 겐지가 죽어가지고 우리가 딜러 사람이 없어.
아이고.
저,
우리 위도 하나만으로는 애매했어, 딜이. 에코 위?
다시 올라가요?
내가 자탄각에 나와야 돼.
야, 개피잖아. 야, 화강 맞춰놨는데.
바비.
성 가자, 성. 성부터 먹고 가자.
네, 자.
이거, 어, 여기, 여기 밀어봐.
공 밀게요.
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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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밀어.
다리 밀어, 다리 밀어.
네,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아, 뭐야, 미친.
재현아, 재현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이, 누가 깨웠다. 아, 미친, 무서워 죽겠네.
어? 어. 최승우 왜 따라해?
따라해, 너. 아, 진짜.
네, 셀방 없어요.
나 궁도 못 쓰고 계속 이거 뭐야, 진짜. 아, 너 짜증나. 올리지 마, 올리기만 해봐라.
가바랴?
괜찮아, 괜찮아?
네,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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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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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가바랴?
나이스.
아, 너무 쓸모가 없어.
윈스턴이네.
나, 나도 맞는 줄 알고 동공 숨겨놨어. 아,
뭘, 뭐야, 윈지야? 아, 윈스, 그거야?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
몰라? 아, 미안.
카이저, 아니 카이저, 물카페.
가지고
가지고.
이렇게까지 불쌍하게 죽을 수가 있나?
나 아파. 승우야.
비, 비냉, 비냉 깔 준비해봐. 다, 다, 다 눕힐 거야.
주방 없어요?
켄지님, 잠깐만, 미안한데.
어? 어, 나 모두가 뭐 받았어? 겐지 칼 뽑았다.
아, 나 코로나 아파, 미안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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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부터, 겐지부터. 나이스. 밀어. 근데 우리 딜러가 없긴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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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자리야만 살려. 고에너지야.
에코 에코 에코
잠깐만, 미안해.
트레 나왔다.
에코.
눈 빠지고 트레.
어 비냉 비냉.
아이고.
어 쟤네 비냉에 라인 라인이 두 명이었네.
야, 챙겨줄게. 야, 내, 내 친구야.
님 죽어, 그러다.
가비.
어떤 일이고? 아, 아이, 아이, 그만
라인 있어.
에코 너무 짜증나.
때려. 아이, 아이, 그만 때려.
응.
응.
나 죽을 것 같은데?
누나 뽕차만 나 바로 가요.
나, 나?
네.
트레 트레 역행 없는 트레예요. 주방 있어요.
어?
어, 뭐, 어디,
개피야, 개피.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라인도 개피.
아, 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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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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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화물 밀어, 화물.
아이, 미안.
어디 하는 축생이 원숭이가 인간의 목숨을 위협해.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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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보시바.
어, 미친. 나 아파, 아파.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 여긴 어디야?
불사 불사.
잠깐만, 장전, 장전.
맞지, 맞지, 맞지.
어
장전. 안 보여, 안 보여.
루시우.
이렇게 오른쪽. 오케이.
어 잘 비비네.
어, 나이스.
아.
아, 이모티.
아, 아, 아.
어, 겐지 세상에서 제일 재밌네.
유신님 자, 자리하실?
누가 왔어?
자리해도 되는데. 오케이.
아, 자리야, 너 재미없어.
우리 집인데 승우 뭐해?
라인보단
내가 봤을 때 자리야보다 라, 라인이 더 재밌어.
어, 뭐 사람마다 취향 다래.
아, 자리야는 봐봐. 자리야는 공격 스킬이 없잖아.
아니, 님 승우, 아, 나 뭐해?
근데 라인은 공격 스킬이 두 개나 있어. 돌진이랑 화강.
어,
어때?
나오실 거야?
맞긴 함.
훨씬 라인이 재밌지 않아?
맞긴 함.
Look after yourselves out there. I'll get us home safe.
자리야, 어? 스킬이요. 내방벽, 주둥방벽 다 수비 스킬인데 라인 봐봐. 돌진, 화강.
근데 그마저도 이게 라인이 잘 맞아줘야지 또 활약할 수 있는 캐릭터라. <laughs> 고에너지 아니면 잘, 잘해도 사실상 병풍이라서. 겐지?
어우, 내 건데 저.
어우 달달해.
I'll be watching your back, but be careful.
맥.
피공 있는 거 할 걸 그랬나?
후방 가나? 투방. 쟤네 투방.
You'll be fine.
오, 오른쪽 맥크리?
수면총 없다.
겐지 겐지 겐지. 까비.
어, 잠깐만.
나, 나 방벽 없어.
후방.
장전.
아나 아나 필이에요. 겐지 볼 수 있나?
아이고!
아이고. 사이드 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안 와요, 잠깐만. 아이, 우- 우리 안 와.
아니 왜?
아이고!
도망 있어요.
방패 올려, 방패 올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컷.
봤어, 봤어.
겐지 컷.
아이.
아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고, 뭐, 아, 미안.
야발이야!
아이고, 우리 안 와. 힐 달라고 얘기도 안 해. 어떡하면 좋아. 아니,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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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 손남당했어. 아, 나 용검했는데, 잠깐만, 미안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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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으로 해볼게요.
이봐.
약간의 비능으로 가자, 이거.
나 비행해도 돼? 얘기를 안 해. 어디가?
나이스, 나이스, 기본기!
어우, 화강이다 이 자식아.
라 아이고.
<laughs> 연상원. 어, 나 이거 궁 있어. 나 이거 몰래 박아볼게.
어, 시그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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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겐지 가야 돼. 잠깐만요.
나 이거 쓰마.
뭐야 지금.
궁 언제 써?
지금 왼쪽.
얘들아.
우리 가야 되는데 어디가?
어, 왜 내가 뒤에서 공부한다 했는데 우리 팀이 왜 이렇게 다 라인이 뒤에 있지?
뭐야?
어.
아, 아까 근데 뭐 뽕갱 간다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 근데 우리 게이지가 좀 부족했어.
왜, 왜 안 갔어?
어,
어, 너 너무 아쉽네. 궁이 네 개인데.
야, 이거 이 층, 이 층 먹혔다, 이 층 먹혔다.
주방 없어요?
어.
가, 갈, 갈 거면 사 초 뒤.
어.
나 왔어. 아, 아, 하나야, 거기 괜찮아?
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지하에.
줘볼래? 줘볼래?
아이고, 아이고.
해! 안 돼!
어, 갉아먹을 수 있나?
나,
<laughs>
다시 있지?
왜 미친놈 아니야?
아이고, 괜찮아요?
잠깐만. 여기 어디야? 나는 누구야? 여기 어디야?
뺄 수 있어. 아이고,
아, 지금 이게, 아니, 돌- 돌진, 돌진을 피한다고.
아, 안 된대, 저거.
지풍을 앞으로 써버렸어. 나 죽는 각이었는데. 동이라도 죽었습니다. 뭐야, 메르시.
겐지 필.
컷, 컷.
어디서 떴어? 아이고, 미,
시그마 필인데? 맥크리 필.
잠깐만요.
맥크리 지하.
그래, 자, 잡자. 맥크리 진짜 따라와.
먹었어?
정용훈.
아이, 아, 아이고, 어떡해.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진짜.
겐지.
보냈어.
겐지 필.
아, 필이야. <laughs> 개 같은 거.
궁 써도 되나?
아, 음, 쓰고 싶은데.
궁 써도 돼요?
메르시 필인데 가능, 가능, 가능.
네, 지금 했어.
겐지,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아이고,
도씨!
이거, 이거 저, 저 자리에 잡아야 돼.
우리 다리야 죽었어.
자랴, 키네틱다.
나, 좀 쓰고 싶어. 이, 아이고,
쟤네 이제 나노 겐지 온다? 자타는 모르겠다. 주, 주, 주방, 주방 대요, 유신님? 아이고.
야, 얘네, 얘네, 일로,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점오층, 점오층 왼쪽으로. 왼쪽 들어온다. 오, 씨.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볼 수 있나?
아, 쓰면 안 돼요?
다 컷인데, 진짜?
주방, 주방.
다 죽였어.
다시 이 층 먹고.
승우씨! <laughs>
이 층 와요.
얘네 또 온다, 또 온다. 또 버렸다.
아이고. 아이고.
야, 이번에 자탄 올 것 같은데?
얘네 셀방 없어요. 네, 맥크리 도는다 오른쪽으로.
야, 이게, 이게,
아!
얘네 셀방 없어요. 이거 마지막에 비비지.
원숭이 뒤쪽으로.
아이고 지금 죽으면 좀 큰데. 다리 자탄 있지 않나?
아, 이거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왼쪽에 자리야. 이거 안 돼, 안 되지 않아? 막,
안 돼, 안 돼, 안 돼. 뒤로 빼야 돼.
아 우리 우리 밥이 버텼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빨리 빨리 왔다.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씨.
석양, 그냥, 그냥.
이걸 참. 지금 가자.
이제 숨어있는데? 메르시 메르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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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평타 여섯 방 쳐서 죽였다.
아니. 와, 얘, 얘 너무해.
공, 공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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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 뭐, 뭐 쓸 거예요?
더 쓰면 안 돼요.
나부터?
겐지필, 겐지필. 까비. 자탄, 자탄 고고.
이 원숭이 있을걸요?
이거 이거 메르시 봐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앞에서 갈가 먹자.
아이고.
아, 또 맞았어. 내 이거.
어?
어!
아, 거기 뒤로, 뒤로, 뒤로 빼요.
나, 나 봐버렸어. 나 봤어. 그러니까, 나 봤어.
이거 윈스턴 봐야 되는데.
이네.
아, 이거 못 먹, 나 바본가? 이걸 못 먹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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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잠깐만.
자리야 볼 수 있나?
미안해. 죽었어.
아, 미안. 이거 내가 이걸 못 먹었네? 개멍청한. 와, 나 진짜 반응 속도 할망구인가 봐.
제발, 제발. 발제, 발제.
아이고.
와, 잠깐만.
일 분씩 주나?
이거, <laughs> 아, 이거 범인 누군지 알 것 같아. <laughs>
왜?
왜요?
그,
뭐, 뭐 뇌절한 사람이 알겠지 뭐. 잘, 잘 알겠지 뭐.
아니, 나 진짜
아, 근데 그거 억울한 만 해서 왜 떨어졌지, 그거?
미끄러졌어. 근데 넌, 너는, 너는 내 탓하면 안 되지, 정용우.
<laughs>
네가 앞에서 혼자 안 빠지고 잘린 거, 잘린 거 다 세?
아닙니다. 이 이거 제가, 제가 잘못해서. 아, 사십칠 킬 칠 대신데 너무해.
난 사십, 난 사십구 킬이야.
어, 개구수.
난 얘기하지 말아야지.
대잘못입니다. <laughs> 아,
라붕이한테, 라붕이한테 뭐라 하지 마. 아, 나,
If everyone performs their function, victory is assured.
짬질 에바야. <laughs>
잠깐만, 상호작용이 F구나. 우리 바로 들어가는 거야?
아, 아나가 시메트란 거 보니까 그런 거 같아.
아나, 아나야 말 좀 해줘. 아, 그래.
뭐, 다 생각 있겠지.
그 생각을 내가 머리가 나빠서 못 따라가겠어.
아, 씨.
아, 진짜 지랄하네, 진짜. 점퍼 뛰면 가능?
아이고.
아, 씨. 아, 심해 깔려고 한 게 아니구나.
이거 사망보험금 나오나요?
나
큰일 났는데.
어, 그럼 안 돼? 아, 미친.
뺐다, 뺐다 다시 가야 되는데.
못 빼겠는데, 이거? 아, 아.
맥크리 컷인데?
천천히 해봐. 살아만 있으면 돼. 더 이상 안 죽고.
아, 근데 겐지가 있을 것 같은데.
죽여야 되는데.
아, 진짜 지랄한다, 진짜.
아, 잔다.
힐 밴 튕겼어.
큰일 났다.
사 초, 삼 초.
겐지 컷.
아이고.
할만해, 할만해.
우리 지금 원일이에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우리 아나 잘 보호해줘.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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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 있었어, 더 있었어.
그래. 미는 게 중요해. 자탄 정도면 내가, 호- 내가 호빵도, 어, 내가 호빵도 깔아줄게.
저쪽에 용검 올 텐데.
우리가 먼저 가야 돼.
I'm ready, I'm ready.
쟤, 쟤 두 명만, 두 명만 잘라도 개이득이.
나 근데,
그래, 빠졌다. 지금 가야 돼.
오케이, 다.
와,
어?
아, 미친.
초월 다 쓸, 어?
자탄,
괜찮아. 밀었으니까. 안 밀리게 노력하자.
밀면 시간 오래 걸려. 완막하고 끝내야지.
음, 맞긴 해.
맥크리 해요. 나 그럼 메르시 해도 돼? 수비궁 걸리. 자리야가 궁이 찰까? 일 분 동안?
일 분이요?
바티가, 바티가, 바티 같지 않나?
아,
이거 그냥 그러면은 이거 잠깐만.
나랑, 나랑 게임 별로 안 해보셨나?
아니, 상대. 우리 말고 상대.
아, 되지 않나? 되지 않나? 아닌가? 그냥 이렇게 할까요?
상관없긴 한데.
뭐 하고 싶은 거 해야죠. 나도 하고 싶은 거 하는 걸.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코앞이긴 하네.
음, 나쁘지 않아. 어차피, 바, 어차피 바티스트 그거 비닝 깔면은 또 세지니까.
네. 아, 나 근데 사람들 그 자신 있는 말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아.
저기?
가보자, 가보자.
공비 십 퍼센트 채우고 올게요.
어,
지금!
아이고.
어, 이거 왜?
어,
아!
조졌다.
아, 큰일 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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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안 괜찮아. 아예 싹 빼야 되나?
울죠. 아, 아직 지지도 않았는데.
그걸 빼놨거든요?
이거 내가 아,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내가 손만은 한번 갈겨볼게. 잡았어, 머리 한 대.
어, 나이스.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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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왼쪽 돌았어.
어디가, 어디가? 나 이거 죽겠는데?
문 열어, 씨발 성문.
끌렸어!
겐지, 겐지, 겐지 컷.
겐지, 겐지 필.
우리 아나 잘 보호해줘요.
나, 나 힐 줘야 돼.
겐지 컷인데.
우리 아나 원일이에요. 우리 아나 힘, 아니, 우리 아나 죽겠다.
큰일 났다.
까비.
안 돼.
아, 내가 끌려가서. 아니, 이거, 아, 왜 끌려갔지?
안 돼.